아, 이건 진짜 어디서도 못 들어요.
진짜요? 안녕하세요. 저는 엠씨 예은.
저는 이미지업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성남입니다.
어떤 주제를 대해서 얘기를 나눌까요?
어, 오늘 주제는 주름살 고민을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리프팅에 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와, 역시 원장님 여자들의 마음을 정말 잘 아시네요.
음.
안 그래도 요즘 마스크를 벗으면서 어, 약간 좀 쌩얼을 보여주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입가에 처진 주름이 눈에 띄더라고요. 원장님, 주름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건 피부의 노화예요, 사실은. 왜냐면 피부 노화 자체가 피부 재생력이 떨어지면서 탄력도 떨어지고 늘어지게 되는 거고요.
음.
그러다 보면 주름살이 생깁니다. 두 번째 원인은 표정 주름이에요. 왜냐하면 예은 씨처럼 자주 웃거나 말을 많이 하는 지금 입가에 주름이 생기는 걸 표정 주름이라 하고요.
어.
대표적인 게 이마에 생기거나 눈가에 생기거나 팔자가 이 표정 주름의 대표적인 거고요. 세 번째 원인은 습관이에요. 잠잘 때 한쪽에 얼굴을 대고 자는 사람들은 그쪽 주름이 좀 깊게 됩니다.
와, 나이가 젊어도 주름이 생기는 원인들이 굉장히 다양하네요.
그렇죠.
아, 그렇다면은 피부 처짐이나 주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보통 주름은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나눠요. 일 단계는 이십 대인 것처럼 잔주름이 자글자글하는 정도.
어.
그 다음에 이 단계 주름은 표정을 지을 때 생기는 주름들.
음.
그리고 이때부터는 보통 삼, 사십 대가 되게 되는데 피부의 질감도 변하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피부 치료까지 같이 하는 게 좋고, 삼 단계부터는 표정을 지을 때나 안 지을 때나 항상 주름이 있는 단계, 사십, 오십 대 이상부터 생기는 거고, 마지막 단계인 사 단계인 경우는 누가 봐도 패인 주름이다, 깊이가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이상이다, 이럴 때 말하는 겁니다.
음.
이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보통 일, 이 단계는 우리가 말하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 주름이기 때문에 시술로서 많이 합니다. 시술이라는 건 레이저 리프팅이나 실리프팅, 보통 필러, 보톡스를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삼, 사 단계는 본격적인 주름이 깊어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주름을 당기는 수술이 가장 좋은데, 레이저 리프팅 플러스 실리프팅 같이 하고 부가적인 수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리프팅 시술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 리프팅 시술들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우리가 많이 들었던 건 안면거상술.
음.
안면거상술의 가장 큰 장점은 주름을 확실하게 펴고 처진 피부를 확실하게 제거하고 탄력이 떨어진 근막층, 스마스층을 잡아당길 수 있고 원래 조직으로 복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단점이 뭐냐, 회복기간이 길고 또 합병증 리스크가 커요. 그래서 요즘 나온 것들이 이제 시술 중에 실리프팅은 안면거상보다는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는데 적절하게 사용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시술 직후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레이저 리프팅은 크게 요즘 나온 게 세 가지예요. 뭐냐면 써마지라고 해서 고주파 계열, 그 다음 울세라라는 그 초음파, 그 다음에 비파장을 이용한 건 가장 요즘 핫한 티타늄이 있습니다.
주름 원인에 대한 해결도 중요하지만 요즘 현대인들이 굉장히 바쁘잖아요. 회복도 빨라야 되는데 가장 알맞은 리프팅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아, 실리프팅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수술하자마자 바로 즉각적인 효과가 또 있고, 시술 시간도 짧고 통증도 상대적으로 적고 흉터도 없습니다. 살펴본 바로는 일, 이 년 정도는 피부 개선 효과가 있어요.
즉각적인 효과도 좋고 빠른 회복에 흉터도 없다니 이 완벽한 실 리프팅 어떤 실을 사용하게 되나요?
보통 실은 모양에 따라 성분에 따라 나누게 되고요. 모노실이나 회오리 이런 실들은 탄력을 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코그실은 돌기로서 리프팅 효과를 하게 됩니다. 코그실을 일 세대 피디오, 그 다음 이 세대는 피엘엘에이라고 해서 이 물질은 보통 유지기간이 평균 십사 개월에서 십팔 개월 되고 볼륨감도 줄 수도 있고 리프팅 뿐만 아니라 필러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경제적이고, 폴리카프로락틴이라는 실이 있는데 이거는 유지기간이 가장 길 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좀 부드러워요. 정확하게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실을 아무래도 들어가다 보니까 주의사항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최소한 시술 후 일주일 동안은 술, 사우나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한두 달 사이에 실리프팅하고 경락 마사지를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경락 마사지를 받으면 실 자체가 당기는 힘도 부족해지고 유지력도 약해집니다.
확실히 한두 달 동안은 시간을 좀 비워두는 게 좋겠네요.
네.
실 리프팅에 효과가 없거나 재발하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첫 번째 경우는 뭐냐면 피부가 너무 얇거나 많이 처진 분들, 쉽게 말해서 주름 삼 단계 이상인 분들은 사실 효과가 떨어지게 돼요. 두 번째, 지방 처짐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통통하신 분들도 아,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광대라든지 골격 자체가 크신 분들이 있어요. 패이고 크신 분들 자체가 효과가 떨어지고 있고요. 또한 이제 시술자가 경험이 부족했을 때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고요. 직업적인 요인도 있고 본인이 또 얼굴 마사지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효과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실리프팅 유지를 오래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피부가 너무 얇거나 심하게 처지신 분들은 피부를 재생시킬 수 있는 스킨 부스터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얼굴 살이 좀 많은 경우, 이럴 때도 실리프팅 효과가 떨어지게 되는데, 이럴 때는 얼굴 지방 흡입을 하거나 지방 분해 주사를 맞고, 그 다음에 중력 영향을 없애준 다음에 실리프팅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얼굴이 굴곡이 심할 때 굴곡을 없애주거나 패인 부분을 채워줘야 돼요. 우리가 필러로 좀 채워줘서 매끈하게 만들고, 표정주름이 있는 사람들은 보톡스가 효과적이고요. 또 사각턱 근육이 발달하신, 교근 발달하시면 보톡스도 놔주면 좋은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실 리프팅 부작용과 단점을 안 알아볼 수 없겠죠?
어떤 부작용이 <laughs> 있을까요?
dimpling이라고요. 예, 요렇게 눌리는 거, 어, 그거는 이제 보조개라 하는 거고, 실 때문에 하는 걸 dimpling인데, 그래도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되면 이게 자연적으로 풀려요. 그래도 이게 안 풀린다 싶으면 실을 찾아내서 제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안전한 시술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네, 원장님, 요새 가장 핫한 주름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서 더욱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원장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병원을 찾아가서 상담 받으시면 여러분들도 백 세까지 건강하고 또 예쁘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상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음.
건강하세요. <laughs> 네, 지금까지 저는 엠씨 예은.
저는 이미지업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성남이었습니다.
아, <laughs> 안녕.
안녕.